보고 싶었어, 금순이? 어? 오빠 이사 가고 나서 잘 보지도 못했는데, 그치? 아유, 어, 보고 싶었어? 아이, 귀여워. 아유, 보고 싶었구나. 응? 보고 싶었어? 아이, 귀여워. <laughs> 에, 얼마나 보고 싶었을까? 아, 일, 일주일 동안 못 본 것 같은데, 그치? 응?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응. 아이, 귀여워 죽겠어. 응, 보고 싶었어? 응? 보고 싶었어? 응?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어? 응? 아이, 손봐. 아이, 이쁘다. 악수. 응, 악수, 악수하는 거야. 응, 괜찮아. 아이고, 솥밥만 봐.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보고 싶었어?